바른 시각으로 보는 바른경제입니다. 한남대 글로벌 아이티 경영학과 강신철 교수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교수님.
예, 안녕하세요.
예, 미국 대선이 끝나면서 어, 이 조 바이든 당선자가 당선되면서 과연 여러 가지 이제 우리나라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 다양한 이제 분석들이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중에서도 과연 우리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이 부분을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요.
네,
이 긍정적인 요소와 또 어떻게 보면 또 우려되는 요소, 이거 뭐 같이 공존한다고 봐야겠죠?
그죠? 예, 항상 그렇죠.
예,
바이든의 그 통상 정책은 자유무역주의 기조를 유지하는 동시에 세계 무역기구 중심의 다자주의 체제를 채택할 것으로 예측되기 때문에 경제적인 부분에서는 트럼프 대통령 기조하고 크게 달라지지는 않을 겁니다.
예,
근데 일단 국제 통상에 관한 불확실성은 줄어들 것이 분명하고요.
예,
통상 불확실성이 이제 줄어들면 수출이 늘어나겠죠.
예,
그 대중 그 강경 정책 기조는 일시적으로는 좀 아마 누그러질 거로 예상되고요. 그렇지만 미국의 중국 견제는 좀 더 치밀하고 조직적으로 이제 전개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음, 예,
이 틈바구니에서 이제 미국과 그 중국에 대한 수출 의존도가 매우 높은 우리나라가 어느 한쪽만 그 편을 들 수가 없기 때문에 유불리를 따르기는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음, 예. 말씀, 어, 아까 뭐 드렸던 것처럼 긍정적인 요소 또 부정적인 요소 같이 공존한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예.
예. 경제 전문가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경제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게 불확실성, 시장의 불확실성이잖아요.
그렇죠.
예, 트럼프 대통령의 워낙 그 즉흥적인 여러 정책이 사실 그동안 이제 시장 내에서 많은 혼란을 부추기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어디로 튈지 모르니까 예측이 <laughs> 불가능했었죠.
트위터 가지고 뭐 하룻밤 사이에 그 정책이 수시로 변했기 때문에요.
예.
특히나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고립주의, 보호무역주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한 많은 변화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바이든은 그 선거 유세 과정에서 밝혔듯이 동맹국들과 공조를 강화하면서 동시에 자국 우선주의 기조를 유지할 거고요. 우리나라에도 그 우방임을 내세워서 대중국 그 무역 압박을 가하는데 동참해달라 이렇게 요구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음흠. 예,
그렇게 되면 대중 수출 주요 품목인 그 집적회로 반도체와 평판 디스플레이 수출이 타격을 받기, 에, 받을 우려가 매우 큰 상황입니다.
예. 뭐 몇몇 정책은 이제 어, 변화가 있겠습니다만 트럼프 대통령이나 이제 어, 바이든 당선인이나 말씀하셨던 자국 우선주의라는 큰 기조는 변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미국 중심주의.
뭐 아무리 대통령이 바뀌어도 그거는 계속돼 왔으니까요.
그렇죠. 예. 그렇다면 우리 입장에서는 미국에 대한 그 수출에 어떤 뭐 변화가 있을 것인지 이런 부분도 좀 점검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 바이든은 청정 에너지와 기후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인프라에 사 년간 이조 달러를 풀 것으로 이제 공약을 했기 때문에 국내 풍력 그리고 태양광 등 그 친환경 에너지 업계와 전기차 배터리 산업 등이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예.
바이오 분야의 대미 수출도 늘어날 전망입니다. 조 바이든은 오바마 행정부 당시 부통령이었기 때문에 트럼프 행정부가 폐기한 오바마 케어를 부활시키는 걸 넘어서 확대하겠다고 이제 공약을 했거든요.
예.
그 바이든의 헬스케어 공약은 아, 국가 주도로 의료보장 시스템을 개선하고 또 건강보험 대상자를 확대하면서 의약품 가격을 통제한다 이런 방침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예.
오바마 케어를 확대 부활시키면 우리나라 바이오 분야에 대한 아, 대미 수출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음흠.
바이든은 코로나 방역도 더욱 강화한다는 방침을 내세우고 있어서 진단 키트와 같은 바이오 제품들 수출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예. 어, 이 친환경 그리고 바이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나라 뭐 또 우리 기업 측면에서는 좀 기회적 요소가 많이 있겠네요.
네. 예.
예. 그 특히나 이제 바이든 당선인이 확대 재정 정책을 또 표방하겠다 이렇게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어, 달러 환율에도 좀 영향이 있지 않을까?
예, 그 미국 달러화 그 가치 하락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예.
트럼프 대통령이 적극적으로 경기 부양책을 써서 미국에는 유동성이 이미 풍부한 상태인데 여기다가 예, 달러, 달러 공급이 또 늘어나면은 위안화를 포함한 그 아시아 신흥국 통화 가치가 강세를 보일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돈을 막 찍어냈죠. 예. 예.
그리고 지난 구월 삼일 달러당 천백구십 원을 기록하던 원달러 환율이 바이든 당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면서 어, 두 달 사이에 육십 원 넘게 이제 하락을 해서 지금 천백삼십 원 밑으로 떨어졌거든요.
음.
그러니까 원달러 환율이 하락을 하면 국내 수출 기업들의 그 해외 시장에서의 가격 경쟁이 떨어져서 수출이 감소할 우려도 여기에 있는 거죠.
예, 이런 부분에서는 수출에서는 좀, 예, 위기적 요소가 있는 거고요.
네,
예. 그 유가에도 변화가 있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특히 이제 바이든, 그러니까 바이든이 셰일 오일 개발을 규제를 하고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겠다 이렇게 공약을 했기 때문에
반대로 트럼프는 셰일 오일을 엄청나게 홍보했잖아요.
예, 그 원유 공급이 줄어들어서 이제 단기적으로는 국제 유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고요.
예.
근데 또 한편으로는 미국 그 이란 간 핵 협상이 재개가 되면은 원유 공급이 또 늘어날 것이 예상이 되고 탄소 중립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가동을 하면 중장기적으로 유가가 다시 하락세로 돌아, 돌아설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유가는 항상 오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태양광 발전이나 풍력 발전과 같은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투자를 계속해 나가면서 이산화탄소 배출을 좀 줄이고 환경을 살리는 우리나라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그 그린 뉴딜 정책을 적극 펼치는 것만이 장기적인 대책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
기업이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그 재생에너지 백 퍼센트 사용 운동이 세계적인 추세가 되고, 어, 탄소국 경제, 그러니까 국경 조정세 이게 도입이 되면 사실상 무역 장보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기업들은 또 적극적으로 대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그 탄소 국경 조정세가 뭡니까?
이게 그 탄소 국경 조정세라는 게 이산화탄소 배출이 많은 국가에서 생산된 제품에 관세를 부과하는 조치를 말하는데요.
아, 예.
바이든은 그 트럼프 대통령이 탈퇴한 파리 기후 협약에 이제 재가입하겠다는 의사를 보이고 있고, 어, 환경 의무를 준수하지 못한 국가에 대해서는 탄소국 경제를, 어, 겨-, 국경세 이거를 부과하겠다고 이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어, 이, 저, 트럼프 대통령이 그동안 뭐 이 파리 기후 협약도 어, 탈퇴를 했고, 뭐 더블유티오에 대해서도 뭐 별로 그렇게 큰 관심도 없었고, 그에 대해서 적극적, 예, 참여도 안 했었고요.
네. 지원도 안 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예.
예. 근데 지금 바이든이 당선이 되면서 그런 부분도 많은 변화가 있겠죠.
네. 그러니까 바이든의 표를 준 유권자들이 환경 문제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기후협약에 재가입할 확률은 매우 높고요.
예.
또 바이든은 그 동맹국들과 다자체제로 전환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일환으로 포괄적 점진적 그 환태평양 경제 동반자 협정에 다시 가입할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예.
그럴 경우 한국도 이제 동참하라고 압박을 할 것이고요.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환경 노동 이슈를 중시하는 그 미국 민주당 기조에 따라서 해당 이슈들이 무역 협상 조건으로 명문화가 되면 국내 기업들에게는 또 다른 형태의 무역 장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기업과 정부는 미리 대책을 마련해야 될 겁니다.
예. 그, 저, 바이든 미 대통령이 선거에서 이기면 한국의 경제 전망치들이 좀 높아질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예측들이 좀 있지 않았습니까?
예.
실질적으로 또 경제기관들이 이런 전망치들을 계속 내놓고 있고요.
그러니까 해외 주요 투자은행들이 한국의 그 올해 국내 총생산 지디피 성장률 전망치를 줄줄이 올려, 올려잡고 있는데요. 크레딧 스위스가 이제 구월 말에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에서 시월 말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로 영 점 칠 퍼센트 포인트 올려서 가장 큰 폭으로 상향 조정을 했고요.
음흠.
이어서 바클레이즈 영 점 육 퍼센트, 그다음에 제이피 모건 영 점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아, 일본의 노무라 증권을 제외한 대부분의 해외 투자은행들이 적게는 영 점 삼 퍼센트에서 영 점 칠 퍼센트까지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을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예, 그만큼 우리나라 경제에는 좋은 신호다.
네.
예, 이렇게 어, 분석들을 하고 있고요. 뭐 지금 대통령 선거 미국에서 있었고 미국 대통령이 뽑혔지만 우리하고 또 관계가 없을 수밖에 없는 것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 이렇게 경제적으로도 많은 영향을 미치고 뭐 어, 국제관계에서 뭐 대북 관계, 어, 뭐 또 이 대중 관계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 깊게 유심히 지켜봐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초미의 관심사죠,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네.
어, 그 한국 경제에 역시 뭐 다양한 이제 영향들이 어, 미칠 것 같은데 이런 가운데 우리 중소기업들에게는 어떤 영향이 있을지 중소기업에까지도 영향이 좀 있을 거로 보세요? 어떻게 보세요?
네. 그러니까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그 오바마 케어 분화, 부활로 이제 바이오 산업 분야 중소기업들의 대미 수출이 늘어날 전망이고요. 환경 제품의 대미 수출도 증가할 것이라는 전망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미중 무역 분쟁이 다시 격화돼서 중국의 그 대미 수출길이 좁아지면 우리나라 중소기업의 수출도 덩달아서 감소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실제 한국은행이 조사한 바에 의하면은 아, 이천십육 년에 기-, 어, 중국의 대미 수출이 십 퍼센트 줄면은 한국 총 수출 규모가 영 점 삼육 퍼센트 감소할 것이라는 그 계산이 나왔고요. 탄소 조정세로 이제 대표되는 친환경 공약 역시 우리나라 제조 기반 그 중소기업에게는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예.
바이든의 그 친환경 정책은 미국 내 산업을 보호하기 위한 새로운 무역 장벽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고요.
음, 예, 중국에 대해서는 뭐 바이든도 역시 어, 이 중국을 견제하는 정책을 기- 그 기조를 유지할 수밖에 없다.
네.
그 이제 트럼프는 좀 거칠게 했지만 바이든은 약간의 좀 세련되게 <laughs> 포장을 해서 그렇게 되면 우리 경제에도 뭐 여러 가지 또 변수가 작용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렇죠. 아주 교묘하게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그 다행히 우리나라 그 중소기업들 수출 품목이 좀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최근에 그 자동차, 석유화학 제품 등 그 대기업 제품이 우리나라에서 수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이제 큰 폭으로 줄어든 반면에 중소기업 위주로 생산하는 그 화장품이나 진단키트 등 그 기타 정밀화학 제품이나 반도체 제조 장비 등은 전년 대비 수출이 많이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코로나십구로 수출이 급증한 그 진단키트, 손소독제 같은 그 방역 제품과 그 비대면 유, 유망 품목들이 늘고 있어서 아, 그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급격하게 이렇게 변화하는 국제 통상 환경에서 국내 중소기업이 살아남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기술력을 확보하는 것이고 동시에 수출 시장 그리고 생산 기지 다변화 노력을 통해서 미국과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려는 노력을 계속 기울여야 될 겁니다.
음, 예, 뭐 뻔한 얘기이긴 합니다만, 예, 저 위기적 요소는 최소화하고 기회적 요소는 극대화하는 예, 이런 전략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예. 자, 바른경제 미 대선과 국내 경제의 상관관계를 좀 짚어봤습니다. 한남대 글로벌 아이티 경영학과 강신철 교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교수님.
예, 고맙습니다.
대전, 세종, 충남, 대세남의 오늘을 심도 있게 짚어보는 시간. 여러분께서는 지금 김현선 아나운서가 진행하는 케이비에스 대전 라디오 다섯 시엔 대세남을 듣고 계십니다.